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아빠 백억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 한시적 확대 지원되는 긴급복지생계비 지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매일매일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긴급복지생계지원금은 일 인 가구 기준 오십팔만 원, 이 인 가구 기준 구십칠만 팔천 원을 지급하는 정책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처음 생겼던 이천이십 년에 그 대상을 확대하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천이십 년 사월 칠일 코로나십구의 발생에 따라 소득이 급격히 감소한 자영업자와 프리랜서, 특수형태 고용노동자 등도 긴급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긴급복지지원법상의 위기상황으로 인정하는 사유, 고시안을 일부 개정해 시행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상이 한시적으로 확대된 이후 아직 그대로 운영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내년까지 현재 확대된 대상이 연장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만 지원금액을 약 십육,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하여 지원합니다. 대상이 된다면 올해가 가기 전에 무조건 신청해 주셔야겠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한번 지원받으신 분은 생계가 더 나빠졌더라도 이 년이 지나야 다시 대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미 지원받고 이 년이 지나지 않은 분은 이 년이 되는 시기가 언제인지 주민센터에 확인해 보시고 이 년이 지난 후 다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신청 자격 요건과 지원 금액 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보도 자료를 살펴보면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지원 대상은 위기사유 발생으로 생계유지가 곤란한 저소득층에 대해 긴급생계비 등을 일시적으로 신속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의 위기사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실직, 휴업, 폐업, 질병, 부상 등으로 인하여 생계에 어려움을 겪게 된 저소득층에게 국가가 지원하는 긴급생계비인데요. 소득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일 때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한 가구의 소득이 일 인 기준 백사십오만 구천 원, 사 인 기준 삼백팔십사만 천 원 이하여야 됩니다. 재산 기준은 일반 재산, 금융재산 등의 모든 재산에 부채를 차감한 금액이 대도시 삼억 천만 원 이하, 중소도시 일억 구천사백만 원 이하, 농어촌 일억 육천오백만 원 이하로 재산 요건 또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한시적 완화되었습니다. 한편 금융재산은 백만 원 이하를 충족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한시적으로 확대된 긴급복지 생계지원 금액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인 가구 오십팔만 삼천사백 원, 이 인 가구 구십칠만 팔천 원, 삼 인 가구 백이십오만 팔천사백 원, 사 인 가구 백오십삼만 육백 원, 오 인 가구 백팔십만 칠천삼백 원, 육 인 가구 이백칠만 이천백 원을 지원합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 생계지원금 신청은 시군구청 읍면동 주민센터 또는 복지상담센터를 통해 긴급복지 생계지원금 상담 및 지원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군구 담당자의 상담 및 현장 확인을 거쳐 소득과 재산 기준에 부합하는 대상자로 결정될 경우 생계비, 의료비 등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확대 시행하는 긴급복지지원제도 긴급생계비 지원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꼭 신청하셔서 지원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매일매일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뵙습니다. 감사합니다.